Hello everyone, welcome to the class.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강의 들으러 온 것을 환영합니다. 자, 발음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오늘은 조금 특이한 친구들을 다룰 건데요. 우리말에서는 자음이 동시에 여러 개가 오진 않죠. 물론 받침에서 자음이 두 개 정도 같이 들어갈 때도 있지만 이때도 발음은 하나만 나요. 그런데 영어에서는 자음 두 개가 같이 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두 가지의 자음이 합쳐져서 새로운 발음을 만들어요. 오늘은 sh 발음과 ch 발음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. 먼저 sh 발음 하는 방법 살펴볼까요? Sh 발음은 조용히 하라고 쉿 할 때 나는 소리와 비슷해요. 공기가 많이 들어가는 소리입니다. 우리가 쉬 하고 소리를 낼 때 입은 거의 다물듯이 하지만 입술은 오리입처럼 앞으로 나와 있죠. 이 상태에서 풍선을 불듯이 바람을 슉 내뱉어주면은 sh 발음입니다. 소리 내어볼까요? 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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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. sh 발음이 들어가는 단어 발음해 봅시다. 슈, 슈, she, sh, sh, sharp. 익숙한 발음인가요? 그러면 이번에는 ch 발음 알아보겠습니다. Ch 발음은 우리나라 치읓 발음, 그리고 삐져서 칫 할 때 나는 소리와 비슷합니다. 방금 배운 sh 발음과 입 모양은 거의 비슷해요. 입은 거의 다물고요. 오리 입술처럼 살짝 나온 상태에서 혀를 입천장에 붙였다가 바람을 불면서 떼어냅니다. 그러면 좁은 통로를 공기가 지나오면서 ch 발음이 나옵니다. 소리 내어봅시다. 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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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. Ch 발음이 들어가는 단어 말해볼까요? ch, ch, chain, ch, ch, chocolate. 이번에는 두 단어 비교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단어 짝꿍 만나볼게요. 단어 짝꿍은 첫 소리만 다르고 나머지 발음은 다 똑같은 발음이었죠? 그래서 첫 소리에 집중해서 잘 들어주세요. 첫 번째 단어 짝꿍의 첫 번째 단어입니다.
Shoes, sh, sh, shoes. 두 번째 단어입니다. Ch, ch, choose, ch, ch, choose. 첫 번째 단어 shoes, 신발이라는 뜻이죠. 두 번째 단어 choose, 고르다 라는 뜻입니다. Shoes, 신발, choose, 고르다. 고르다는 choose, 신발은 shoes. 두 단어 돌아가면서 세 번씩 발음해 볼까요? Shoes, choose, shoes, choose, shoes, choose. 이번에는 선생님이 두 단어 돌아가면서 섞어서 말해 볼게요. 신발, shoes에서 발구르기 해볼까요? 잘 들어보세요. Shoes, choose, choose, shoes, shoes, choose. 신발에 발구르기 했나요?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. Shoes, choose, choose, shoes, shoes, choose. 어떻게 했나요? 쿵 쉬고 쉬고 쿵쿵 쉬고 했다면 good job! 정답입니다. 한 번 더 불러볼게요. 이번엔 신발의 발구르기 그대로 하고 고르다 choose에서 손뼉 추가해 볼까요? 신발 shoes에서는 발구르기, 고르다 choose에서 손뼉입니다. 단어 나열해 보겠습니다. Choose, shoes, shoes, choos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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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oes. 헷갈린다면 다시 잘 들어보세요. Choose, shoes, shoes, choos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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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oes. 짝, 쿵, 쿵, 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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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 했다면 정답입니다. 그렇다면 이번엔 두 번째 단어 짝꿍으로 넘어가 볼까요? 두 번째 단어 짝꿍의 첫 번째 단어입니다.
Sh, sh, share, sh, sh, share. 두 번째 단어입니다. Ch, ch, chair, ch, ch, chair. 첫 번째 단어 share, 나누다 라는 뜻입니다. 두 번째 단어 chair, 의자라는 뜻이죠. Share, 나누다, chair, 의자. 의자는 chair, 나누다, share. 두 단어 번갈아 가면서 세 번씩 함께 발음해 볼까요? Share, chair, share, chair, share, chair. 구분되나요? 이번엔 선생님이 단어 섞어서 나열해 볼게요. 나누다, share. 이 단어가 몇 번 나왔는지 세어보세요. 준비되었으면 시작하겠습니다. Share, chair, chair, share, share, chair, chair. 나누다 share 세어봤나요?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. Share, chair, chair, share, share, chair, chair. 세 번이라면 정답입니다. 비슷한 거 한 번 더 해볼까요? 이번에는 선생님이 단어를 불러줄게요. 자리에 일어나서 있다가 chair, 의자라는 단어가 나올 때 앉아주고요. Share, 나누다 라는 단어가 나오면 일어서 봅시다. 의자 chair에서는 앉기라고 기억해두면 되겠네요. 준비되었으면 시작해볼게요. Chair, chair, share, chair, share, chair, share. 다시 한번 chair, chair, share, chair, share, chair, share. 어땠나요? 좀 바빴나요? 앉고 앉고 서고 앉고 서고 앉고 서고 했다면 excellent! 정답입니다.
마지막 단어 짝꿍으로 넘어가 볼게요. 마지막 단어 짝꿍의 첫 번째 단어입니다. Sh, sh, sheep, sh, sh, sheep. 두 번째 단어 ch, ch, cheap, ch, ch, cheap. 첫 번째 단어 sheep, 염소 말고 양이란 단어입니다. 두 번째 단어 cheap, 저렴하다 라는 뜻이에요. Sheep, 양, cheap, 저렴하다. 저렴하다는 cheap, 양은 sheep. 구분되나요? 그러면은 양이 몇 마리 나왔는지 세어보세요. 잘 들어보세요. Sheep, sheep, cheap, sheep, chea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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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eep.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? Sheep, sheep, cheap, sheep, chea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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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eep. 양 몇 마리인가요? 4마리 정답입니다. 이번에는 저렴하다 cheap 나올 때 박수 쳐볼까요? 저렴하면 와, 좋은 일이니까 박수를 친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. 시작해 볼게요. Sheep, chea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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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eep, cheap, sheep, sheep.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. Sheep, chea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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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eep, cheap, sheep, sheep. 박수 어떻게 쳤나요? 쉬고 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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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고 짝, 쉬고 쉬고 했다면 excellent! 정답입니다. 오늘 이렇게 sh 발음, ch 발음 단어 짝꿍 세 쌍 만나봤는데요. 신발을 고르다 뭐라고 할까요? Choose shoes. Choose shoes. 의자를 나누다. Share a chair. Share a chair.
저렴한 양, cheap sheep, cheap sheep. 이렇게 비슷한 단어를 이어서 말해도 문장이 되네요. 그리고 단어들 비슷한 발음 섞어두니까 발음하는 재미도 좀 있는 것 같아요. 오늘 sh 발음, ch 발음 확실히 익혔나요? Very good! 좋습니다. 그러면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바이바이.